예민수의 경제책방 시즌2를 시작합니다. 소개하는 분이 바로 제시 리버모어인데, 트레이더가 꼭 한마디 기억해야 될 단어, 첫 번째도 추세,
두 번째도 추세,
세 번째도 추세.
제시 리버모어는 정말 흥미로운 인물인데요. 사실 투자라고 하는 게 뭘까요? 기본적으로 투자라고 하는 건 주식을 사던 부동산을 사던 뭐 암호화폐를 사던 간에요. 투자는 뭐냐면 사실은 어떤 자산, 투자자에게서는 특별히 주식이겠죠. 두 번째, 언제 사고, 세 번째, 언제 팔 것이냐. 이 세 가지 질문으로 다 귀결이 되는 거예요. 네. 가치 투자자들은 정말로 뭐 좋은 주식, 저평가된 주식을 싸게 사서 비쌀 때 매도해요. 가치 투자자들은요. 이 트레이딩 하는 사람들은 물론 뭐 잡주를 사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엔간한 주식을 사서 주가가 오를 때 사서 더 오를 때 팔아요. 트레이딩의 대가인 제시 리버모어를 생각할 때, 그리고 트레이더로서 생각할 때 꼭 잊지 말아야 될 단어가 바로 이 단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추세, 추세, 추세. 예, 제시 리버모어도 기본적으로 추세를 따르는 매매를 했어요. 그러니까 리버모어는 사실은 추세를 따르니까 강세장에서는 주식을, 사실은 리버모어는 주식만 한 건 아니고요. 상품도 많이 투자했어요. 본인이 투자해서 박살난 얘기, 깡통찬 얘기 이런 얘기도 많은데요. 강세장에서는 어쨌든 주식이나 상품이나 선물을 매수하는 매수 포지션을 취하고요. 약세장에서는 이들을 매도했어요. 매도. 강세장에서 주식을 사고 약세장에서 매도한다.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해는 되죠? 오케이. 추세가 있으면 돈을 벌지. 그러면 추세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가 문제인 거죠. 그죠? 네. 예를 들면 삼성전자가, 자, 지금은 횡보 추세인데요. 내일부터 저 추세 상승으로 돌아섭니다. 여러분 오세요. 이렇게 가주면 돈을 못 벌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세상에. 근데 그렇지 않다고요. 하워드 막스가 얘기한 것처럼 주가는 직선이 아니라 곡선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올라가는 것 같으면서 반도체 값이 좋다고 해서 올라갔다가 또 빠져요. 그러면 아이고 이거 또 빠지는 거 하고 생각하죠. 그죠? 그러다가 또 오르고, 또 다시 어떤 뭐 분기 실적이 안 좋다, 악재가 있다가 또 오르고. 주식은 이렇게 곡선을 타면서 올라가고요. 떨어질 때도 떨어질 때도 곡선을 타면서 떨어진다고요. 그러니까 추세를 완벽하게 이해하는 게 쉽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제시 리버모어는 본인도 이 추세를 파악하기 위해서 굉장히 평상시에 많이 노력을 한다. 나의 사업은 주식을 거래하는 것이므로 나는 항상 연구한다. 자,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제시 리버모어가 추세를 알기 위해서 실행한 방법, 트레이더라면 꼭 알아야 할, 많은 분들이 알고 있을 기법이 바로 이거예요. 피라미딩 기법. 피라미딩 기법은 뭐냐면요, 이게 추세를 어느 주식이 이렇게 가다 보면 이렇게 조금씩 오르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여기서 왕창 샀다가 훅 빠질 수도 있으니까 조금 올랐다고, 주가가 올랐다고 생각했을 때 1차로 주식을 조금 삽니다. 제시 리버모어는 선발대를 보낸다. 척후병을 보낸다거든요. 살아왔어. 다시 상승해. 그러면 2차로 추가적으로 매수합니다. 그리고 또 좀 흔들리다가 다시 올라가. 그러면 3차로 또 매수합니다. 1차, 2차, 3차, 4차로 매수 규모를 늘리면서 주식을 사는 것을 바로 피라미딩 기법이라고 합니다. 피라미딩, 쌓아 올리는 거죠. 보통은 떨어질 때 물타기를 하는데요. 트레이더들은 물타기를 하면 절대 안 돼요. 올라갈 때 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을 점점 더 가격을 올려서 사는 게 사실은 좋은 거예요. 내가 산 주가가 올라간다는 거는 사실 예측이 맞은 거잖아요. 점점 평균 단가가 올라간다는 게 정상적인 매매인 거거든요. 그래서 제시 리버모어는 이런 식으로 한 차례, 두 차례, 세 차례, 네 차례 주식을 사 모으는 거죠. 그리고 엄청난 이 시세를 누리는 게 제시 리버모어의 피라미딩 기법이고 지금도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면 왜 제시 리버모어가 이런 피라미딩 기법을 사용했느냐? 추세를 알기 위해서. 아니, 추세를 알려면 요즘은 기술적 분석으로 보면 되잖아요. 그죠? 기술적 분석. 제시 리버모어가 투자를 할 당시에는 기술적 분석이니 이런 얘기가 없었을 때입니다. 차트도 없었을 때예요. 그러니까 제시 리버모어는 추세가 중요하다는 거를 알았는데 어떻게 하느냐? 이런 피라미딩 기법을 통해서 테스트를 해보는 거죠. 그죠? 지금은 우리가 다양한 기술적 분석의 지표들을 가지고 추세를 확인하면 돼요. 알 수 있잖아요. 그죠? 그걸 모르면 안 되는 거죠. 중요한 건 뭐냐면 1차로 주식을 샀어. 네, 1차로 주식을 여기서 샀는데요. 이만큼 올라가서 샀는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할 때 2차 매수를 하는 거예요. 꺾였다. 주가가 꺾였다. 그럼 여기서 바로 매도를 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길 경우에만 투자 금액을 늘리고 질 경우에는 소규모의 실험용 자금만을 잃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다. 이게 제시 리버모어가 얘기하는 트레이딩의 대가가 얘기하는 추세 매매 기법이에요. 추세.
그 다음에 언제 팔 거냐의 얘기인데요. 언제 팔 거냐? 쉽게 팔지 말아라. 이게 제시 리버모어의 매도의 한마디의 원칙이에요. 네. 요만큼 올랐다고 팔지 말아라. 왜? 더 올라갈지 어떻게 하냐? 여기 만약에 뭐 5%라면 여기 10% 먹었다고 좋아라 박수 치고 있는데 나중에 팔고 보니까 어떻게 해요? 주가는 하늘로 올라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언제 팔 것인가? 트레이딩에서 명심해야 할 것이 있다. 절대로 천정에서 매도하려고 하지 마라. 현명하지 못한 처사다. 그 말은 뭐예요? 여기가 천정인지 아닌지 모른다는 거예요. 요만큼 올랐을 때. 이만큼 올랐을 때 여기가 천정인지 아닌지 모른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확인하고 떨어지는 게 확인된 다음에, 그게 소위 발목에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라는 말이 그거잖아요. 그죠? 바닥에서부터 여기까지 올랐다고 생각합시다. 이 천장까지 머리까지 다 먹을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죠. 그죠? 상승이 확인된 다음에 이 발목 구간에서 사서 추세가 꺾여 내려오는 요 어깨, 오른쪽 어깨를 얘기해요. 사람의 머리를 얘기하면 어깨가 있고 머리가 있고 어깨가 있잖아요. 그죠? 이쪽 어깨가 아니라 오른쪽 어깨에서 확인할 때 이쯤 요만큼을 먹으면 되는 거죠. 투자자들은 요만큼을. 그래서 천장을 알 수 없으니까 쉽게 팔지 말고 주가가 조정을 받은 이후에 다시 강력하게 상승하지 않는 그 시점이 매도 시점이다. 수익을 관리해라. 수익을 누려라. 네, 끝까지 5% 10% 먹지 말고 추세를 사고 좋은 종목을 사서 매집하고 모으고, 네, 그 추세를 끝까지 누리라는 게 제시 리버모어의 얘기고, 실제로 제시 리버모어는 이런 방법을 통해서 큰 부자가 됐고 트레이딩의 대가로 추정을 받는 겁니다. 제시 리버모어의 한마디 단어, 추세, 추세, 추세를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두 번째 만날 인물은 이분도 굉장히 정말 유명한 분인데요. 제럴드 로브입니다. 목숨을 걸고 투자하라입니다. 제럴드 로브가 정말 투자의 세계에서 갈고 닦은 투자 아이디어들과 전략들을 독자들에게 제시를 하고 있어요.